저희를 다 사랑방장님으로 섬기고 계시던 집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요. 처음에는 아, 집사님께서 이러다 마시겠지 했는데 진짜 새벽도 밤도 가리지 않으시고 문고리에 진짜 반찬이라던가 또 약이라던가 그렇게 섬기고 가시는 거예요. 그런 모습을 보면서 진짜 하나님 나라는 돈으로 이해할 수 없는 순간들이 너무 많고.
하나원에서 어떤 할렐루야 교회 집사님 부부가 저한테 도우미가 되셨어요.
사실 저희 아내는 아, 교회를 나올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. 그분들하고의 이런 관계에 있어서 저희가 어떻게 사랑이라는 걸 좀 알게 됐고요. 그리고 그 사랑을 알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어, 긍휼이라는 마음이 생기고, 또 긍휼이라는 마음이 생기니까 또 자연스럽게 섬김이라는 마음이 또 들더라고요.
그때 저를 끌어안고 나는 어떻게 살아가느냐고 통곡했을 때 그 자매의 슬픔이 상당히 저한테 아픔으로 왔어요. 그때마다 교회에서 위로와 격려가 있으면서 그들이 이제 말씀 안에 들어오게 되고 또 각종 훈련을 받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직분자로 세워지고.
그분이 다가오셔서 처음 만났는데 탈북 그 과정 얘기를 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근데 그 과정 과정마다 진짜 하나님이 같이 이렇게 걸어오셨다는 것을 제가 너무 느끼고 감사했거든요. 그래서 진짜 만나서 손잡고 막 펑펑 울었어요.